가자. 그렇지. 순식간에 결정. 오, 이게 우와, 변신을 해서 엄청 멋있는데? 우와. 안녕하세요. 바다요정 전설에 이어서 두 번째 신규 전설 불꽃 정령 쿠키를 드디어 획득했습니다. 요번에도 보면은 아직 획득하지 못한 게 이렇게 세 개가 더 남아있는데 이렇게 절반 정도만 풀고 난 상태로 특별 보상 불꽃 정령 쿠키를 획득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쿠키런 첫 번째 버전에서도 전설로 사용을 했었는데 요번에 등장을 해서 가라치. 와, 이제 세 개 중에 두 개를 풀어서 어둠 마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예전부터 많이 쓰였던 불꽃 정령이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불꽃 에너지가 일정 시간마다 차올라서 사분의 일 이상을 채울 경우 불꽃 질주를 할 수 있다. 이 단 점프를 하면은 불꽃 버튼으로 점프 버튼이 바뀌어서, 와, 이게 뭐죠? 무적 상태라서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쿠키런 전 버전에서도 이랬는지 잘 모르겠는데, 와, 오븐 브레이크에서 완전히 멋져진 불꽃 정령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멋져진 우리 불꽃 정령 쿠키 체력을 보면은 일단 레벨이 일이라서 지금 이백오십밖에 안 되죠. 이런만 해주면은 이백육십육이니까 바다요정 쿠키처럼 요번에 또 추가로 뽑기 몇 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뽑으면은 원 플러스 원인 상태라서 최고급 쿠키 상자 요번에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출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뭐야, 이거 왜 다섯 개밖에 안 나오죠? 이상한데. 두 번째. 어, 이게 다섯 개로 줄었는데 개수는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아, 제발 나오면 좋을 텐데 다섯 개는 요번이 처음이라서. 아, 에픽만 나오려나? 아, 에픽만 두 개 나오네. 오, 그래도 코코아맛 구 레벨 확정. 마일리지가 총 구백 개 남았죠. 이렇게 되면 요거 한 번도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이거 한 번 더 뽑을 수 있게 원 플러스 원이 등장했습니다. 요거 여덟 개 나오면은 나올 수 있겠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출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뭐야, 이게 또 패치가 됐나? 또 다섯 개만 나오는데 어떻게 된 거죠? 자, 만렙이라서 코인으로 변환됐고요. 오, 엄청 많이 나오네. 아, 전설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렇지, 도너스 열세 개. 라스트. 아, 또 에픽이다. 오, 머스타드. 오, 스물두 개 좋습니다. 그러면 최고급 쿠키 상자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전설이 나올지 출발합니다. 다섯 개? 설마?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오, 오, 이게 뽑을 때마다 다른 것 같은데. 오, 돈 들어왔죠. 좋았어. 뭐야, 계속 들어오는데? 자, 과연 몇 개가 나올지. 좋았어. 요거 업그레이드죠? 아, 전설 안 나오네. 아, 전설 여기서 나왔으면 좋은데 저번에 운이 좋아서 그런지, 아, 망했다. 최고급은 다 뽑아봤는데 나오지 않았고요. 자, 그러면은 마일리지에서 불꽃 정령이 나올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코인부터 하나 먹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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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이다. 불꽃 정령아 이 레벨 찍자. 제발 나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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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자. 불꽃 불꽃 불꽃. 아, 뭐야, 우리 귀요미 요정이가 또 나와버렸습니다. 아쉽게도 바다 요정은 이백육십으로 했었는데 불꽃 정령은 레벨업에 실패를 해서 이백오십 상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우와, 이게 처음부터 일단 게이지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찬 상태로 시작을 하고요. 다른 쿠키들에 비해서 게이지가 칸이 좀 크게 나오는 것 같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이게 게이지가 사 등분이 돼서 이십오 퍼센트씩 차는 게 이렇게 나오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게 점프를 두 번 하고 나면은 오, 이게 점프 모양이 바뀌는데 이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변신을 해서 엄청 멋있는데? 우와, 이게 완전히 무적 모드로 계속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요게 이십오 퍼센트 받아 되는 건가? 처음부터 이십오 퍼센트던데 한번 보면은, 자, 이십오 퍼센트 다 돼가죠? 자, 이십오 퍼센트 차고 나서 오, 이십오 퍼센트만 돼도 되네. 와, 이게 다 차고 쓰면 다른 건가? 와, 이게 길이가 전작에서도 불꽃 정령을 썼나 모르겠는데, 와, 그때랑은 좀 약간 다른 쿠키로 바뀐 것 같습니다. 와, 완전히 오븐 브레이크에 최적화된 그런 멋쟁이 불꽃 정령인 것 같고요. 다 채우고 써봐야 되겠다. 와, 이러면은 날아가는 타이밍 자체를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수들 같은 경우는 요 쿠키를 잘 사용해주면은 이색적인 플레이를 하게 되는 그런 것 같고요. 그렇지, 이색적인 플레이 한번 해보자. 좋았어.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면서, 와, 내가 무적이죠? 그렇지. 자, 체력이 낮아서 아, 이게 좀 별로기는 한데, 와, 레벨업 하면 진짜 쩔 것 같은데 조심조심. 자, 점수 같은 경우는 바다요정 쿠키랑 한번 비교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게이지가 계속 차고 있는 상태죠? 고탐에서도 게이지가 차면 좋을 텐데, 자, 점수는 그렇게 안 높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죠? 팔백구십만 점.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 점수가 좀 낮은 것 같은데 이게 파괴를 시키는 건지 망치에서 일단은 머핀으로 바꿔놓은 상태라서 점수가 바다요정보다는 조금 낮은 것 같은데, 자, 얼마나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천만 점으로 나와버렸고요. 아, 이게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자, 풀로 채우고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이게 불꽃 젤리도 나온다고 하던데 이게 다 채워야 나가는 건가? 다 차면은 게이지가 어떻게 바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게이지를 다 채워보면은 다 찼죠? 오, 약간 바뀌었어. 가자! 그렇지! 순식간에 결정. 오, 이게 아, 기본 젤리들이 이렇게 불꽃으로 바뀌어버리네. 우와, 이거 완전히 멋있는데? 좋았어. 자, 조심조심. 그렇지. 아, 그런데 이게 일 렙이라서 그런지 좀 낮은 것 같은 점수가, 이게 파괴 점수가 반영이 되면은 망치를 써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바다 요정이 워낙 좋아서 그런지 좀 이따 마지막으로 한번 질주해 보겠습니다. 체력이 전부 다 바닥이 났다 싶을 때, 자, 마지막 질주 한번 지금이야. 그렇지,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면서 좋았어.
아, 삼 스테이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삼 스테이지의 주인공은 사실 불꽃정령이죠. 자, 여기서 유물로 획득한 우리 전설의 불꽃정령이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다시 오까지 가게 되면은 이게 또 불사조들이 막 날아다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제대로 레전드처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고, 곧 있으면 도착이죠? 그렇지. 자, 삼 다시 오까지 온 다음에 내가 진정한 정령이다. 그렇지. 불꽃 질주 딱 들어가니까 우리 불사조들이 깜짝 놀라버렸죠. 요게 에너지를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속도가 더 빨라진다고 해서 이게 타이밍을 맞춰서 써주는 것도 괜찮겠지만 기본적으로 더 빠르고 멀리 날려면은 전부 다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자, 불사조들 사이에서 길이가 한 번 더 질주해 보겠습니다. 요게 불꽃 질주할 때 파괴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망치를 하나 들고 온 상태고요. 자, 반 찾고, 자, 불꽃 정령을 섬기는 그런 제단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인공은 역시 불꽃 정령이죠. 칠십오 퍼센트 찾고 다 차면 날아갑니다. 그렇지. 지금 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렇지. 불꽃 질주 딱 들어가면서 어마어마하죠. 전부 다 폭발시켜버리면서, 그러니까 폭발이 아니라 그냥 집어 던져버리는 것 같은데, 자, 폭발 점수가 올랐는지는 편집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벌써 뭐야? 그렇지. 드디어 오랜만에 챔피언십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구천 점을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열어봤고요. 불꽃 정령으로 세팅하고 아레나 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와, 굉장히 오랜만이죠. 와, 여기 얼마 만에 달리는 거지? 거의 일 년 만인 것 같은데. 자, 우리 불꽃 정령으로 제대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와, 사슴 나오고 난리 났죠? 와, 뒤로 가면 이게 또 엄청나게 신전 효과가 나면서 약간은 신화 같은 그런 배경이 나왔던 것 같은데, 다, 다 차면은 바로 이 단 뛰고 바로 질주. 그렇지. 우와, 불꽃 질주로 엄청나게 빠르게 순식간에 이게, 그리고 질주 시간도 이게 오래 모아서 그런지 굉장히 좀 긴 것 같습니다. 와, 벌써 몇 차야? 오, 지옥불까지 들어갔고, 여기서 이제 강아지들 나올 텐데. 자, 케르베로스였나? 강아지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강아지들이 배가 고파서 먹이 달라고 막 튀어나올 텐데. 자, 오랜만에, 오, 해골이네, 일단. 자, 무덤 마법이죠. 자, 다 차간다. 칠십오 퍼센트 찼습니다. 자, 질주가 어디까지 좋았어. 그렇지. 순식간에 달려버리면서. 자, 현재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와야지 순위권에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레벨 자체가 많이 낮아진 길이기 때문에 바로 질주 들어가렇지. 불꽃 질주로 무서우니까 빠르게 도망쳐야 되겠다. 여기 너무 무서워, 맵이. 그렇지, 뭐야. 바로 보탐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자, 상당히 오랜만인 보탐이고요. 이게 그러고 보니까 챔피언스 시즌마다 이름이 붙어가지고 악마맛 시즌 육이라고 하던데, 자, 오랜만에 기리가 몇 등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자, 오백만 점을 넘겨버렸어. 오, 드디어 나왔다. 우리 귀여운 강아지들이 나와버렸고요. 모기 달라고 뭐 난리 났네. 자, 한 번 더 질주해가지고, 자, 케르베로스를 불꽃 질주로 때릴 수 있을지. 자, 다 먹고 위험해. 어, 그렇지, 우리 강아지들. 자, 오십 퍼센트 찼습니다. 와, 이거 체력이 되게 오래가네. 체력, 우와, 뭐야 이거. 와, 파도들이 엄청나게 날라옵니다. 질주, 그렇지. 어, 지금 아니야. 오, 질주 써버릴 뻔했다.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와, 이거 되게 오래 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죠? 아, 뭐야. 아, 몰라. 그냥 가. 자, 박아도 그냥 가. 다 차면은 지금이야. 그렇지. 와, 무한질주 들어갑니다. 와, 이게 젤리가 엄청 나오네. 무한질주로 순식간에 칠백만 점을 넘겨버렸습니다. 이게 점수 잘 오르는 것 같은데. 자, 챔스 같은 경우도 이게 평균 점수가 많이 올라서 이 정도는 당연, 당연히 뽑아줘야 되는 점수 같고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보고 같은 녀석들. 돌이 잔뜩 구 퍼센트 올랐네. 자, 한 번 더 풀 질주 되겠다. 와, 이게 레벨 오르면 엄청 오래 달리겠는데? 와, 또 파도들이 어마어마하게 날라오면서. 자, 칠십오 퍼센트 찼습니다. 조심. 지금이다. 질주 들어갑니다. 불꽃 질주 순식간에 구백만 점 돌파. 와, 천만 점 되겠다, 여기. 와, 여기 뭐였지? 기억이 잘 안 나는 부분인데. 자, 화살이 엄청나게 날라오는 것 같습니다. 조심. 오, 기억이 안 나, 여기. 길이가 완전히 오랜만에 하고 있기 때문에. 와, 여기 좀 달라진 것 같아. 아, 뭐야. 오, 위험하다. 우와, 타이밍 보소. 오, 그렇지. 어, 나이스 타이밍. 오, 이게 낙사할 때 이런 식으로 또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와, 역시나 쓰기 나름이죠. 자, 거기다가 도끼까지. 자, 우리 발키리의 도끼까지 나와버렸습니다. 오십 퍼센트 찾고 날라, 날라, 날라. 자, 죽기 전에 다 써버리고 죽자. 그렇지. 요런 식으로 요렇게 전설 쿠키를 벌써 네 개나 획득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새롭게 나온 시즌 투 남은 거는 바로 어둠 마녀 쿠키 하나. 와, 요거 언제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굉장히 무시무시해 보이는 그런 어둠 마녀라서, 자, 다음에는 요걸로 돌아오겠습니다.